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빈칸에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일 번입니다. Blank is indispensable to plant. Indispensable, 필수 불가결한, 꼭 필요한 이 말입니다. Plant는 식물이죠. 무엇 무엇이 식물에게 꼭 필요하다. 무엇이? 물이 필요한 거죠. 그냥 그대로 water 쓰면 되겠죠. 이 번입니다. He was blank. 그는 어떠어떠했다. For forty years. 사십 년 동안 he had been talking about painting his masterpiece. Masterpiece, 걸작이죠. 그는 자신의 걸작을 그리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왔었다. 하지만 he had never begun it. 하지만 그는 그것을 시작도 하지 않았다. 그러면 그를 어떻게 봐야 됩니까? 화가로서의 실패한 사람으로 봐야 되겠죠? 실패한 사람 구체화되어 있습니다. A failure. 화가로서 as an artist. 정답은 다섯 번째가 되겠네요. 문법적으로 어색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Her concert was a great success. 그녀의 연주회는 대단한 성공이었다. A great success. 구체화되어 있죠? 성공이 아니라 성공한 사례. 대단한 성공. 두 번째입니다. I like sweet wines. 나는 달콤한 포도주를 좋아한다. Sweet wines. 맞는 표현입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Instinct directs all animals the choice of food. Instinct, 본능이라고 하는 뜻이죠. Direct, 지시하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본능은 지시한다. 모든 동물들에게 지시한다. 무엇에 있어서? 먹이의 선택에 있어서. 맞는 문장입니다. 네 번째 문장입니다. The lady must have been a beauty when young. 그 부인은 when young, 젊었을 때 a beauty, a beauty가 중요하죠. 성질 소유자입니다. 미인이었음에 틀림이 없다. 미인 맞는 표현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He is a failure as a writer. 그는 작가로서 실패한 사람이다. Failure, 실패죠. 구체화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a failure.
네 번째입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The telephone is almost a necessity today. Necessity, 필요라고 하는 뜻이죠. A necessity 한다면 필요한 것, 구체화됩니다. 전화는 오늘날 거의 필요한 것이다. 즉 필수품이다. 맞는 문장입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I'm sure our performance will be a great success. 퍼포먼스, 공연, 연기 이란 뜻이죠. 나는 뭐뭇을 확신한다. 우리의 공연이 상당한 성공이 될 거라고 확신한다. 성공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a great success 맞는 표현이 됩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A good map would be help. 좋은 지도가 도움이 될 것이다. 도움이 되는 것, a help 맞는 표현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A wonder is the first cause of philosophy. Philosophy, 철학이라고 하는 뜻이죠. Cause는 원인입니다. 호기심, 궁금하게 여기는 것, 바로 그것이 철학의 첫 번째 원인이다. 그런데 궁금하게 여기는 것 일반적 의미입니다. 그래서 추상명사 앞에 부정관사를 쓸 수 없습니다. Wonder, 이 표현이 올바른 표현이 되겠죠. 다섯 번째 문장입니다. The children lost themselves in a wood. 아이들이 숲속에서 길을 잃었다. 그들 스스로를 잃어버렸다. 즉 길을 잃었다. 맞는 문장이 되겠죠. 어색한 것은 여러분들은 사 번 정답하시면 됩니다.